눈이 내리고 나서 기온이 뚝 떨어진 2월입니다. 아무리 추워도 짜증내면 나나 옆 사람이나 모두 힘들어지겠죠. 따뜻한 말 한마디로 차가운 겨울이지만 웃음을 짓는 2월이 되세요. 한파의 겨울이 강력하게 빛나는 2월. 이 계절에는 간절히 봄바람과 따스함을 그리워하며 최고의 난방은 친절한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2월입니다. 한파가 기승을 부리는 2월에 제가 드리는 말씀만 주의를 하시고 살아가신다면 원숭이띠들에게 쏟아지는 모든 행운을 다 움켜쥐고 살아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자, 이제부터 재물운, 애정운, 직업운, 사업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4년 갑신년생들의 2월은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목표가 없다면 시간을 낭비하기가 쉽습니다. 확실한 목표를 세워보세요. 이렇게 하신다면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려는 면이 있어서 매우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재물적으로는 가지고 있는 만큼 씀씀이도 함께 커지기 때문에 돈을 모으기는 힘드는 면이 있습니다. 한겨울에 겪게 되는 변화들로 수입에 지장을 주거나 방해가 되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재물운은 무난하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애정적으로는 여러분들의 무뚝뚝함이 매력으로 비춰져서 오히려 인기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끌림이 이성적인 감정으로 발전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들이 원인이 되어서 부부간에 다툼이 일어나는 상황도 벌어지게 됩니다. 직업적으로 현재의 위치에 만족을 하면서 본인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2월이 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인 계획 없이는 섣부르게 판단을 하거나 움직이지는 않아야 합니다. 사업적으로 여러분들의 의욕이 가해서 거래처 등 일과 관련된 사람들과 갈등을 빚게 될 수가 있습니다. 큰 변화는 없지만 작고 소소한 변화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건강적으로 여러분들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치거나 병이 나더라도 금방 회복되는 등 회복의 능력이 좋은 시기입니다. 2월에는 여러분들 정기적인 건강관리를 통해서 현재의 건강을 유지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56년 병신년생의 경우에는 매일 해오던 일이라도 갑자기 싫증을 느끼고 그만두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하는 것 또한 필요해 보이는 2월입니다. 재물적으로는 들어오는 돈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이 없는데 벌어도 벌어도 모이질 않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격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애정적으로는 관계가 좋았다가 나빠지는 일을 반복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전보다는 돈독한 관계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직업적으로 현재 맡은 일을 꾸준히 하여 업무 숙련도를 높여가고 몸담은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 노력에 초점을 맞추는 2월이 되어야 합니다. 사업적으로 눈앞의 이익에 집착을 하지 말고 먼 미래에 투자를 하는 현명함을 가져야 합니다. 본 위치에 흔들림 없이 할 일을 계속적으로 해나가다 보면 사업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 2월입니다. 건강적으로 안 좋았던 부위가 있다면 다시 회복되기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무난하게 넘어갔다고 해서 관리에 소홀을 하면 안 되는 2월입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생활환경주의를 항상 물기가 많도록 조절을 해야 합니다. 또한 몸에는 수분기가 충분히 있도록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한파로 인해서 기온이 뚝 떨어진 상태이지만 너무 옷을 두텁게 입지 마시고 가볍게 입어서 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68년 무신년생의 경우에는 기나긴 어려운 시절을 지나서 이제 그 끝에 이르렀습니다. 참으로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목표를 마음속에 명확하게 하고 그 다짐을 되풀이 한다면 현실로 이루어지는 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단기 투자로 인해서 쏠쏠한 재미를 볼 수도 있지만 장기 투자로 더 큰 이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부정적인 일과 좋은 일들이 함께 발생되는 시기입니다. 막혀 있었던 돈줄이 풀리게 되면서 들어와야 할 돈 이상의 돈이 들어오게 되므로 금전적으로는 여유롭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빌려줬다 받지 못한 돈에 대해서는 시간적인 여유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애정적으로 여러분들의 작은 실수를 덮어주고 이해해준 이성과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냉철한 면도 있어서 본인만의 까다로운 기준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나이에는 직접적으로 본인의 마음을 보여주지 못하므로 우회적으로 표현을 하셔야 합니다. 직업적으로는 여러분만을 위한 투자할 수 있는 과감함도 필요한 2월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너무 많은 사람과 함께 하는 것보다는 소수 정예로 움직일 때가 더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만약에 구직자라면 목표하는 것보다 조금 낮은 회사라면 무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능력 이상의 곳에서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운입니다. 사업적으로는 작은 이익을 위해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깨뜨리는 일은 멀리 하셔야 하며 금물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적인 면에서는 간에 무리를 주게 된다면 남들보다 쉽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 없는 생활을 가져야 하는 2월입니다. 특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된다면 신경계통에 탈이 날 수도 있으니 평소에 건강한 식습관을 갖도록, 무엇보다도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니 항상 마음을 편안히 갖도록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80년 경신년생의 경우에는 성실하지 못한 동료 탓에 곤경을 겪게 되는 2월입니다. 동료의 실수로 인해서 진행한 일들이 지연이 될 수도 있으니 몸과 마음이 바빠지게 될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소비할 때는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고 항상 가성비의 중요성을 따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쇼핑 충동으로 질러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절제력을 길러야 합니다. 애정운에서는 생각의 깊이가 없고 단순한 사람은 여러분들을 답답하게 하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너무 진지한 사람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직업적으로는 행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성과를 인정을 받고 마무리까지 멋지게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더 높은 곳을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건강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화를 쌓아두는 것은 치명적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물을 자주 마시도록 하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2월에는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이 된다면 큰 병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으니 그때그때 잘 풀어주도록 하셔야 합니다. 감자, 고구마, 호박 같은 음식이나 과일을 자주 먹어서 영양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92년 임신년생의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는 안정적인 상황에 놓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남쪽에서 활동할수록 2월에는 재물운이 올라가겠습니다. 남쪽과 관련된 부분에서 활동을 한다면 예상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애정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우아한 코디를 통해서 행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코디로서 본인의 매력과 행운의 지수를 올려보도록 하세요. 직업적으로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어딘가에 속박을 당하거나 조직에는 잘 어울리지 않는 편이라서 일반적인 회사에서는 적응이 다소 힘들 수도 있으나 자유스럽고 활동적인 일이 여러분들과 잘 맞는 편입니다. 추진력과 끈기가 있는 일을 진행하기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사업적으로는 주변과 호흡이 맞지 않고 너무 앞서가게 되어 동료들과 관계에 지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경쟁심이 생기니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소홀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2025년 2월에 원숭이띠들의 2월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